공식적으로 국민의힘 대화방에서 당명 좀 바꿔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시기도 하셨다는데
크게 의미 있습니까? 이런 것들은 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잘난 단체 대화방에 공유가 되나 모르겠어요.
국민의힘 당내 문제를 좀 얘기를 해봐야 될 것 같은데요. 국민의힘 당명을 바꾸려고 하는 움직임이 일부에서 있답니다. 어, 엄태영 의원은 뭐 어, 공식적으로 국회의원 대화방에서 국민의힘 대화방에서 어, 좀 재창당 수준의 결단, 그러니까 당명 좀 바꿔야 되겠다라고 얘기를 하시기도 하셨다는데 어떻게 보세요?
근데 뭐 근데 저는 뭐 바꾸면 바꾸는 건데 크게 의미 있습니까?
예. 음.
국민의힘이 갑자기 뭐 국민과 함께 뭐 아니면 뭐 옛날처럼 뭐 자유국민당 이런 거 한들 국민들이 아 이제 완전히 달라졌네, 너네 새로운 정당이구나라고 합니까?
예. 예. 아. 네.
그거는 어떤 대규모 정계 개편, 뭐 합당, 연대, 통합 뭐 이런 소용돌이 안에서 당명 변경이나 재창당이 있는 거고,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예. 아. 예.
어 자꾸 그냥 분칠하고 화장해가지고 더 씌우려고 하지 말고 있는 모습 그대로 우리가 선택받기 위해서 자강의 노력을 해야 된다.
네. 예.
하다 하다 안 되면은 뭐 그때 또 통합을 하든 연대를 하든 당명을 바꾸든 해봐야지.
예. 예.
지금 장동혁 대표 들어서고 서울 부산은 국민의힘이 유리하잖아요.
어, 예.
원래는 서울 부산도 다 민주당 간다 했거든요.
예.
그리고 오늘 조원 씨엔아이에서 지금 정권 심판이 국정 안정을 이겼잖아요.
어허.
정당 지지율 접전이고.
예.
이런 것들은 그 국민의힘 국회의원들 잘난 단체 대화방에 공유가 되나 모르겠어요.
아. 나경원 의원이 그래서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어, 윤 어게인도 품는 넓은 집을 어, 이 지어야 된다. 아, 지지를 한다면 다 함께 해야 되는 거 아니야? 라고 이런 얘기를 했습니다.
그럼 찍어준다는데, 자 이제부터 사상 검증하겠습니다.
네. 어허.
여러분 윤어게인입니까? 부정선거 믿으세요?
예.
뭐 황교안 좋아하세요? 아 여러분 삐빅 탈락! 우리 찍지 마세요.
예.
민주당 찍으세요.
어허.
뭐 이럽니까?
어.
한 표라도 더 가져와서 이겨야 되는 게 정당의 존재 이유인데, 그러니까 정당의 노선이 어디로 가느냐와는 별개로 국민의힘을 지지하는 분들에 대해서 우리가 먼저 앞장서서 초치고 막 그럴 이유는 없다는 아주 원론적인 이야기를 장동혁 대표나 나경원 원내대표나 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예. 예. 아. 예.
네.
어, 박민영 대변인 논란으로 뭐 김예지 의원하고의 여러 가지 상황들이 있었을 때 장동혁 대표가 여하튼 경고는 하고 그랬지만 거기에 대해서 뭐 직을 없애거나 이러지는 않았어요.
네. 이제까지 한 한동훈 체제의 수많은 대변인과 패널들이 그 수많은 해당 행위를 하고도 누구 하나 징계를 제대로 안 받았는데, 박민영 대변인이 약간 표현이 과했다 한들 본인의 발언에 저는 내용적으로 틀린 부분은 없다고 보거든요.
예. 예. 어허, 예.
왜냐하면 어, 우리 당의 장애인인 최보윤 수석 대변인이 열심히 활동하고 있어요.
예.
당과 발맞춰서 열심히 활동하니까 아무도 정치적으로 뭐라 안 하잖아요.
어.
그리고 수많은 장애인 단체에서 정말 고생하는 많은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을 비례대표 시켜드려야죠.
예. 예.
왜 특정인이 두 번이나 독점을 합니까?
아. 어.
이거 지적하고 문제 제기하면 제가 장애인 혐오하는 건가요?
어.
아니잖아요. 이건 정치적인 비판이잖아요.
아, 장애인도 뭐 시각장애인이 있을 수 있고 농인이 있을 수 있고 지체장애인이 있을 수 있고 많이 있죠.
뭐 지체장애 있고 있고 뭐 많으세요.
장애인 단체도.
협회도 되게 많아요.
예, 그렇죠.
네, 그러면 다른 분들한테 골고루 기회 드리는 게 더 친화적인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왜 특정인이 비례대표를 두 번 하냐는 거예요.
아. 어.
이거 지적하면은 제가 장애인 혐오하는 겁니까?
어.
아니잖아요.
어허.
그러니까 그런 식으로 물타기 하면 안 되죠. 네.
어. 여하튼 지금 장동혁 대표의 행보를 보면은 어, 굉장히 지금 원칙적인 상황으로 가고 있는 듯한 모습들이 펼쳐지고 있는데, 예.
네. 그러니까 장동혁 대표가 애초에 막 언론이 뭐라 하고 언론사의 그 늙다리 논설위원들이 사설 쓰고 하는 말 들었으면 난 대표 안 됐다.
예, 예. 아.
대표 못 됐다.
예.
그때 다 언론이 하지 말라는 대로 해가지고 당대표 된 거잖아요. 솔직히 말하면.
그 어떻게 보면은 저 김문수 대선 후보를 이긴 거 아니겠어요?
네. 기적을 만들어낸 거죠.
예.
그러니까 그 뚝심이 있는 분이에요.
아.
그러니까 연말에 당내의 어떤 복잡한 사안 등은 많이 정리가 될 거고 연초부터는 장동혁식 저는 충청 공략.
예. 예. 예.
충청을 공략하면 경기 남부와 인천이 따라오거든요.
아.
경기도 남부와 인천에 충청 사람들이 엄청 삽니다.
어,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그런 어떤 영남과 충청의 연합을 복원하는 게 이번 지방선거 승리 공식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예. 장, 어, 이게 장동혁 대표가 호남에 가서 뭐 단추도 뜯기고 굉장히 뭐 어떻게 보면은 음, 푸대접을 받았지만 그래도 난 매달 갈 것이다.
음. 음.
그 사실 호남 방문도 아주 너무 급작스러운 거 아니에요? 왜 가, 저렇게 라고 하는 비판도 있었지만 나는 매달 갈 것이다 라고 얘기를 했어요.
근데 그게요. 다음 달에 갔는데 또 단추 뜯고 일월에 또 뜯고 이월에 또 뜯고 삼월 되면 사람들이 아 진짜 너무하네.
예. 네. 예. 네.
그 그렇게 매달 오는데 한 번은 참배하게 해줘라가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효과가 극대화되는 게 아마 지선 전일 거예요.
어. 예.
그런 걸 또 염두에 둔 거겠죠. 네.
아.